얘기들 하시는데 그게 상관관계가 좀 있을까요?
예, 예. 예, 좀 있죠. 근데 그 태아들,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들도 왜 초음파에 보면 손가락을 그 안에서도 빠는 아이들도 있거든요.
음, 네, 네.
그러니까 빠는 습관 자체는 어떻게 보면 생존을 위한 아주 중요한 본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그런 것들도 돌 이전에 가능하면 멈춰주는 게 좋습니다.
네.
이렇게 돌 전에 아이의 습관을 잡아주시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. 만약 그것을 놓쳤다고 한다면 이제 그때는 저희들하고 좀 갈등이 생길 수가 있어요.
예.
왜냐하면 계속 빠는 거는 뭐 턱뼈 성장에도 좋지 않고 또 입안에 계속 음압이 생기니까 뭐 코나 귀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되어져 있는데, 또 반면에 또 어린 나이에 그걸 강제로 떼려고 그러면 또 정서적으로 불안해지는 아이들도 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보통 저희들은 돌 때 떼지 못했다고 한다면 한 세 돌 반 정도까지는 엄마가 좀 마음을 비우고 계시다가 그 다음에 저희들 도움을 받아서 떼도록 하세요. 그렇게 말씀드리죠.
네, 그렇군요.
네.
근데 이제 사실 아이 때 나는 이는 유치라고 해서요.
네.
나중에 이제 영구치가 결국 어, 제대로